안녕하세요, 방가이버입니다. 오늘은 김치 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김치를 만드는 것을 영상으로 찍어 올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겨울 배추라서 배추가 시들은 부분이 꽤 있네요. 마르고 시들고. 자, 이제 배추 손질이 끝났으니까 이제는 배추를 반을 갈라서 다 자르지는 말고 이렇게 준비해서 또한 또 반을 잘라서 신 부분은 도려내고, 그리고 이제는 분리를 할 거예요. 어, 줄기 부분, 이파리 부분. 절이는 방식이 절일 때 소금 양을 조절해야 되니까 줄기 부분은 이쪽에 예, 두 개를 준비해서 이쪽에, 이파리 부분은 이쪽에, 줄기 부분과 이파리 부분을 서로 분리를 해줘야 돼. 그래야지 배추가 죽을 때 맛있게 절일 수 있어요.
자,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이제 도마는 뒤로 가고, 여기에는 소금이 있습니다. 소금, 소금이 있는데 일단 물을 적셔요. 물을 막 축이고, 물을 어느 정도 이렇게 축여주고, 물이 밑에 이렇게 자작자작하게 좀 보여요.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 요 반 정도까지. 그러면 이때 소금을 뿌려주는 거예요. 소금을 뿌려서 완전히 물하고 이렇게 섞일 수 있게. 그래서 아까 전에 두 개를 나눴듯이 저기 줄기 부분에는 소금을 많이 뿌리고 이파리 부분에는 소금을 적게 뿌리는 거예요. 물을 안 묻히고 물 위에 소금만 뿌리면 죽지를 않아요, 배추가. 그러니까 소금을 뿌려서 물하고 이렇게 같이 녹으면서 배추가 절여질 수 있게 이러고 난 다음에 위에 좀만 뿌려주고, 이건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준비해두고 죽을 때까지, 숨이 죽을 때까지 다시 이파리 부분, 이파리 부분도 물을 충분히 적셔주세요. 반 정도 찰 때까지, 한 삼분의 일? 그 정도 찰 때까지 물을 충분히 적셔주고, 그 다음에 얘는 아까 전에 했던 것에 반 정도 소금을, 그 정도 소금이면 죽을, 죽어요. 됐네. 물이 어느 정도 찼으면 소금 양으로 조절을 못한다 그러면, 빨리 좀 숨이 죽었다 그러면 씻으면 되죠. 건져놓고 씻으면 돼요. 소금 양을 뭐 많고 적고 그렇게 넣는 것보다 소금을 뿌려 놓은 다음에 숨이 죽는 걸 봐가면서 숨이 죽었다 싶으면 씻어 건져 놓으면 되죠.
원래는 이렇게 썰면서 하나하나 뿌리, 뿌리면서 해가면 좋은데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은 번거롭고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 정도 해두고 위에서 소금을 한번 녹여주고 좀 이따가 뒤집어 줄 거예요. 한번. 됐어. 이렇게 하고 숨이 죽으면 다시 김치를 더 만들면 되죠. 이제 다시 이어서 숨이 죽을 때까지 잠시 후에 또 뵐게요. 자, 이제 배추가 죽었습니다. 어느 정도 죽었는데 이 몇 시간 절인 거냐면 네 시간 정도 절인 거예요. 제가 열두 시에 썰어서 소금 뿌려놓고 지금 네 시니까 네 시간 정도를 절여 놓은 거예요. 이 배추를 이쪽도 보면 이제 죽은 게 보이죠? 자세히 보시면 바닥바닥 했던 게 많이 죽었죠. 이제 이 정도로 어, 죽이시면 됩니다. 이게 제가 세 번, 네 번 정도 뒤집어 놓은 거예요. 뒤집을 때마다 소금씩, 소금을 약간씩 더 위에 뿌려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놓은 거예요. 이제 이걸 씻기만 하면 되는데, 중요한 게 이제 요런 배추가 적당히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를 알려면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줄기 부분과 어느 정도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흐르는 물에 씻어요. 이렇게 씻어서 하나를 먹어보는 거예요. 먹어봤을 때 배추에 간이 배 있어야 돼요. 소금기가 약간 있고 좀, 좀 달짝지근하면서 짭조름하면서 좀 맛있다 그러면은 다 죽은 거예요. 그게 딱 맞는 거예요. 이, 이 줄기 부분도 마찬가지. 음, 이런 걸 하나 먹어보면 돼. 흐르는 물에 씻어서 먹어봤을 때 이게 소금기가 약간, 아, 소금기가 배어 있구나를 느끼면 간이 적당히 밴 거예요. 이게 야들야들 약간 해졌거든요. 이렇게 보면 그때가 된 거예요. 자, 이제는 배추가 다 준비됐고 배추를 다 씻었으니까 이제 양념, 양념 들어갈 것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양파를 썰고 양파를 준비해두고 대파, 이렇게 되면 준비는 끝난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아까 준비했던 양념, 그 다음에 아까 씻어서 두 번 정도 씻어서 헹궈 놓은 배추, 절인 배추, 이렇게 해서 섞으면 됩니다. 일단 양념을 먼저 섞어 놓을게요. 여기서 이렇게 해보고 간이 맞으면 그냥 하면 되고, 간이 안 맞고 좀 싱겁다 그러면 까나리액젓이나 멸치액젓, 아 까나리액젓, 그 다음에 새우젓 이렇게 추가하면 되는 거죠. 됐죠? 이 겨울 배추라서 물기가 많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 물을 뺄 필요는 없어요. 그냥 건져 놓기만 하고 이, 이 바구니에다가 건, 어, 까지 물을 빼진 않으셔도 돼요. 이렇게 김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김치 만들기는 쉽습니다. 도전하시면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어요. 들어가는 양념도 적고 그냥 간단하게 만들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맛이 숙성이 되면 훨씬 더 맛있어지죠. 김치찌개 끓여 먹어도 맛있고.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